행하, 안녕하세요. 행복한 세상의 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월드보스에 관한 영상입니다. 제가 삼 장의 팔십이 챕터에서 막혀가지고 이제 어떻게 스펙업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는 이 월드보스를 이용해서 스펙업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컬렉션에서도 보스 관련된 피해나 명중 그리고 스킬 피해 이런 거 이제 보스의 딜이 많이 들어갈 만한 것들 다 컬렉션을 해줬고, 그리고 세피라 같은 경우에도 보스는 일반 몬스터가 아니기 때문에 스킬 위주의 세피라를 세팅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아치루트에도 스킬 공격력, 그리고 예치라에도 스킬 관련된 스킬 증폭 세피라를 세팅해주면 좋고요. 그리고 일단 보스마다 이제 필요 명중이 있는데 이제 사십칠이나 육십삼은 아마 대부분 잡으실 거예요. 칠십부터 좀 힘드실 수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제 클레마무스나 오백사십에서 오백육십, 팔십삼 데세르트는 팔백에서 팔백이십 정도, 그리고 구십오의 엑세사는 천에서 한 천십 정도, 그 다음에 백칠 유서파토르는 천이백삼십에서 한 천이백오십 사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렙 보정이 있기 때문에 유저마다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보스를 잡을 때는 이제 칠십 레벨부터 이제 백이 인, 백이 이내에 들면은 여기서부터 거래 가능한 영웅 무기도 획득 가능하고 스킬 북도 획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십칠이랑 육십삼 월드보스에서는 가급적 스킬을 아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칠십이나 팔십삼, 구십오, 백칠에서 이제 쏟아 붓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다 오프해 놓은 다음에 필요 없는 스킬들, 그냥 마나가 적게 드는 스킬들만 빠르게 저렙에서 잡아주고 다음 월드 보스로 넘어갈 거예요. 그 전에 일단 또 도핑도 해줘야, 해줘야 됩니다. 도핑도 충분히 해주고, 자, 이제 보스가 얼마 남았지? 보스 한 삼십 초 정도 남았네요. 아, 그리고 잠깐 짧게 설명해드리자면 일단 명중은 사 대 명중이에요. 일단 명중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원거리 아니면 근거리 명중, 그 다음에 일반 명중 아니면 스킬 명중인데 보통은 스킬 명중이 높기 때문에 스킬 명중 위주로 올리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보스 몬스터 명중, 이렇게 총 네 가지 합산하셔가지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명중 수치 맞추시면 됩니다. 자, 이제 오십일 초, 오십오, 오십육, 지금 버프 스킬 미리 써주고 이렇게까지만 써주고 넘어갈게요. 여기서는 인백 그렇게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쯤 오케이, 넘어가. 빠르게 넘어가서 딜 해줘야 돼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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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치? 빡딜 빡딜 빡딜. 스킬 쓸 수 있는 거 다 써줘야 됩니다. 스킬 쓸 수 있는 거 다 써주고, 자, 그리고 다음으로 어, 엑세사까지 가줍니다. 저는 이제 딱 명중이 천사십, 천육십 되더라고요. 다 합해서. 그래서 여기까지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마 여기서는 인백 하긴 힘들 것 같아요. 오, 조심, 죽지 않게 조심. 자, 과연, 아, 근데 여기서 인백은 아마 못할 거예요. 제 딜이 안 되기 때문에. 그치. 어, 여기서는 아마 순위권 A인 걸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획득한 보상으로 까주면, 아, 근데 오늘은 그렇게 큰 보상이 없네요. 역시 인백을 해야 이 칠십 레벨부터, 어, 영웅 장비를 얻을 수 있으니까 백 등 안에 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월드보스를 통해 가지고 영웅 무기를 획득한 다음에 스펙업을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도 이 방법으로 스펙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행빠.